퇴근하는 누나 기다리는 여름, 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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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니노. 누나가 6시 퇴근이라서 지금 이렇게 셋 다 신경이 곤두서가지고 6시 늦어도 한 20분 정도엔 집에 오거든요. 그러니까 셋이서 일제히 누나를 기다리고 있어요. 그 중에서 하루 종일 식구들 기다리는 이 찐갈색의 이 여자, 정말 눈물나게 기다려요. 하루 종일 방에 들어오지도 않고 눕지도 않고 이 자세로 막내 누나, 큰 누나, 아빠 하루 종일 일가족 기다리는 이 여자. 여름아, 여기 봐. 김여름, 엄마 봐. 옳지. 아이고 착해. 야, 내가 거기 있냐? 따끈 따끈. 여름 손. 엄마 손. 우리 가족끼리. 오, 어디가? 아직 아니라니까. 자리 잡았어요. 이제 저기서 하루 종일 많게는 1시간, 적게는 3, 40분씩 이렇게 기다리고 또 기다리고 애가 타게 기다리고, 저녁 하루 종일 자다가 누나 퇴근 시간 되면 이렇게 하루 종일 기다린 것처럼 시치미를 뚝 떼고 내 누워있다가 동생처럼 하루 종일 기다린 듯. 그렇지만 하루 대부분은 김사는 낮잠만 잔다는 거. 그리고 저희 집에 제일 큰 이 남자, 이 남자도 하루 종일 침대에서 뒹굴뒹굴 제 옆에서 뒹굴다가 이제 누나 퇴근 시간 되니까 거실에 나와서 이렇게 기다린 것처럼 이렇게 하고 있지만 하루 종일 좀 전에 한 5시 한 20분 정도까지도 이렇게 침대에서 놀고 있었고, 정말 애타게 기다린 거는 다리가 아픈가 봐요. 이 여자. 여름, 멋있는 여름.
씩씩한 여자. 그래도 길에 산책하다가 큰오빠 작은오빠가 체격이 작으니까 누가 이렇게 응? 가까울 기미가 보이면 제일 먼저 귀를 딱 세우고 오빠들 엄호하듯이 옆에 가서 지키는 건 아직 1년도 안 된 이 여자예요. 의리가, 강아지도 의리가 있나요? 의리가 있어요. 오빠들한테. 귀 쫑긋 서가지고 예민해요. 오빠들 어떻게 할까봐. 자, 여름도 기다리고 이렇게 기다리는 걸로 오늘은 영상 마무리 할게요. 맛있는 저녁들 드세요. 안녕히 계세요.